연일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을 하늘이 눈이 시리도록 높고 푸른데요. 이런 가을 하늘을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단풍나무입니다. 선명한 파란 하늘과 대비되어 빨강, 노랑, 주황 원색의 나뭇잎이 더욱더 돋보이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맘때에는 단풍놀이나 등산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서 주말이면 도로 곳곳이 막히기도 하죠. 이런 한국의 가을에 대하여 한 외국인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한국의 가을 풍경을 본 수많은 외국인들이 공감과 댓글로 한국 가을 풍경에 대한 자신의 경험이나 의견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그 사연을 재구성하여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세상의 다양한 이야기, 감동 돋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아 씨, 이렇게 한국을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레아라고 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전해주실 이야기가 뭔가요?
제가 이번에 오랫동안 꿈꿔왔던 한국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그곳에서 예상치 못했던 즐거움을 경험해서 그 이야기 해보려 해요. 전 원래 훨씬 전부터 한국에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야 꿈에 그리던 한국에 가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기 전에 기대했던 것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한국의 첫 방문이시군요. 환영합니다. 한국에서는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네, 그럼요. 제가 오랫동안 케이팝 팬이기 때문에 한국 문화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안다고 확신합니다. 맛있는 한식과 한류 문화 관련된 체험, 관광지, 뷰티 체험 등등 많은 것을 계획하고 한국에 왔어요. 저의 기대만큼이나 한국에서의 모든 시간이 완벽하고 환상적이었지요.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탓에 더욱더 놀라웠던 한국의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한국의 아름다움이라. 그것이 뭔가요, 레아 씨?
그것은 바로 가을 풍경이었습니다. 제가 정말 운이 좋은가 봐요. 한국의 가을 단풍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모르고 가을에 여행을 왔지만 이렇게 우연히도 멋진 계절을 경험했으니 말이죠.
맞아요. 한국의 가을은 정말 아름다워요. 그런데 유럽에도 단풍이 있지 않나요?
물론 제가 사는 유럽도 가을에는 나무에 단풍이 물들어요. 그치만 대체로 노란빛이 물들죠. 그런데 제가 확실히 말하지만 한국의 단풍은 그 어느 나라의 것보다 아름다워요. 왜 한국은 단풍마저 특별한 것일까요? 제가 겪어본 모든 나라와 계절을 통틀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한국의 가을입니다. 유럽에서는 느낄 수 없는 형형색색의 단풍이 물든 광경을 보고 있자니 한국인들에 대한 질투가 생길 지경이네요. 일단 유럽의 나무들은 키도 훨씬 크고 웅장하지만 단풍의 색깔이 이렇게 형형색색, 울긋불긋하지 않고요. 대체로 노랗고 붉은색도 약간 물 빠진 듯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색이 쨍하게 예쁘지 않을 뿐더러 아름다운 풍경은 마음먹고 멀리 외곽으로 나가야 만날 수 있죠. 반면에 한국의 단풍이 매우 놀라웠던 점은 일단 그 색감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단순히 아름답다고 표현하기가 아까울 만큼 굉장히 환상적이었는데 나무의 크기가 크지 않아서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으면서도 도심 한복판에서도 놀랍도록 아름다운 광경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서울의 가장 한복판인 명동에서 몇 분 걸리지 않는 남산타워에 갔었을 때의 느낌은 잊을 수가 없어요. 가장 핫한 관광지이자 쇼핑의 천국에서 단지 몇 분만 이동하자 그곳은 놀랍도록 아름다운 산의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마치 순간적으로 딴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한국에는 산이 무척 많아서 그래요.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입니다. 유럽은 평야가 많아서 차이를 많이 느끼셨나 보네요. 도심 속 단풍도 멋지지만 마음 먹고 산으로 단풍 구경을 가시면 정말 환상적인 풍경을 보실 수 있었을 텐데. 심지어 한국에는 단풍놀이라는 단어도 있거든요.
네, 안 그래도 제가 그 아름다운 풍경에 매료되어 예정에 없던 북한산에도 다녀왔어요. 한국의 산은 정말 환상적인 것 같아요. 그곳에 오신 한국의 많은 중년분들이 마치 단풍처럼 화려한 색깔의 옷을 모두 입고 계셔서 단풍과 어울리는 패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등산을 마치고 내려오는 길에 많은 음식점들에서 모두들 몹시 즐겁고 유쾌한 웃음소리를 내며 한결같이 먹고 있는 음식이 있었는데 바로 파전과 막걸리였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저는 그냥 지나칠 수 없어 바로 먹어보았는데 막걸리의 맛이 과연 최고였습니다. 원래 저는 단맛의 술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곡물의 맛이 느껴지는 막걸리는 보기에는 우유 같았는데 그 맛이 매우 좋았습니다.
단풍놀이 후에 먹는 파전과 막걸리는 산행 후 코스인데 레아 씨 단풍놀이를 진정으로 즐기셨네요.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한국의 단풍은 물감으로 칠한 듯 선명하고 아름다울까요?
그것은 날씨 때문이에요. 한국과 유럽의 단풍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네요. 한국의 단풍잎이 붉은색을 띠는 이유는 나뭇잎 속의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때문인데요. 바로 이 안토시아닌 색소가 많으면 붉은색, 카로티노이드 색소가 많으면 노란색을 띠게 된답니다. 그런데 유럽 단풍나무의 경우 붉은색을 띠게 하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없기 때문에 노란색이 되는 것이죠. 카로티노이드는 날이 따뜻할 때는 엽록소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고 안토시아닌은 늦여름부터 활동을 시작하는 특징이 있어서 가을이 되어 날이 차가워지면 비로소 그 아름다움을 드러냅니다. 레아 씨가 사는 유럽의 가을 날씨는 비가 오거나 흐린 날이 매우 많고 기온 역시 포근합니다. 반면 한국의 가을은 건조하고 맑으며 서늘한 날씨입니다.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기 위해서는 한국의 가을과 같은 날씨가 최적의 조건인데 유럽은 그렇지 않다 보니 같은 단풍이 피더라도 그 아름다움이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단풍나무의 종이 다르기 때문에 색상이 다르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단풍나무종이 존재하고 도로와 등산로를 따라 수많은 변종이 생겨나면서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단풍잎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왜 유럽의 나무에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없는 걸까요? 그게 있었으면 제 고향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즐길 수 있었을 텐데.
안토시아닌 색소는 나무들이 해충을 퇴치하기 위해서 만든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자체가 잎의 영양분을 줄어들게 만들어 진딧물 같은 해충이 달라붙지 않게 만들기 때문이죠. 또한 자연에서 붉은색은 독성이 있다는 신호를 내포하고 있기에 붉은 단풍잎을 만들어 해충으로부터 단풍나무를 보호한 것이죠. 당연히 유럽의 단풍나무들 역시 처음에는 한국처럼 붉은색과 노란색 등 다양한 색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빙하기를 맞이하면서 산맥이 남북 방향으로 뻗어있는 북미는 기후변화에 따라 식물과 곤충이 남하하고 북상하면서 공존하기 쉬웠던 반면 알프스 산맥이 동서로 뻗어있는 유럽은 나무와 곤충의 이동이 어려웠다고 하네요. 그렇게 해충이 사라지게 되자 자연스럽게 유럽의 단풍나무들은 안토시아닌을 만들지 않게 되었고 그때부터 노란색만을 띠게 된 것입니다.
아, 신기하네요. 그런 이유가 있었다니. 제가 몰랐는데 한국의 단풍은 유럽인들에게 인기가 좋더군요. 제가 제 에스엔에스에 한국에서 경험한 단풍 풍경을 올렸더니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와 코멘트를 달아주었어요.
네, 유럽 분들은 평생 노란색의 단풍만 보다가 마치 물감을 뿌려놓은 듯한 한국의 단풍을 보게 되니 평생 그 모습을 잊지 못하는 것이죠. 레아 씨, 내년 가을에 한국에 또 놀러 오시게 되면 추천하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경주라는 도시인데요. 그곳은 한국의 매우 역사가 오래된 곳 중 하나로 문화재가 매우 잘 보존된 놀라운 도시로 그곳의 봄과 가을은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가을에 불국사라는 사찰을 가보시면 매우 놀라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도심에서는 느낄 수 없는 고즈넉함이 아름답고 신비로운 동양미와 단풍이 함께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사찰에서는 외국 관광객들이 좋아하는 채식으로 이루어진 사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독특한 시간도 가질 수 있어요.
추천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내년에는 이 아름다운 광경을 부모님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생각하던 찰나였는데 부모님을 모시고 꼭 가봐야겠어요. 저희 어머니가 최근에 채식에 관심이 매우 높으시거든요.
네, 꼭 내년에도 한국에 방문해주세요. 오늘은 가을에 한국을 방문했다가 한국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에 푹 빠진 레아 씨의 사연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이어서 레아 씨가 이야기한 한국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에 대한 해외 반응을 조금 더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의 가을은 직접 경험해본 사람만 알 수 있어요. 저는 동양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 있는데 사계절 중에 동양미가 가장 빼어난 것은 가을입니다. 여러분, 가을에 한국으로 여행 가세요. 제가 보장합니다.
특히 가을에 산속에 있는 사찰을 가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국인들은 좋겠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쉽게 볼 수 있어서. 그들이 문화 예술적 감각이 발달한 것은 이런 아름다운 풍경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인가? 만약 여러분이 한국의 단풍을 즐기고 싶다면 시월쯤 여행을 계획하시길 바래요. 저는 잘 모르고 십일월에 갔더니 단풍이 많이 떨어지고 있었어요. 물론 떨어지는 낙엽도 환상이기는 했습니다. 나도 온 가족이 함께 한국에 갔을 때 남산에 갔다가 놀라운 경험을 했어. 다리가 아프신 팔십 세 우리 할머니가 함께 계셨지만 산꼭대기까지 차를 타고 올라갔다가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오면서 가을 단풍을 구경했어. 편하게 산속에서 느낄 수 있는 풍경을 마음껏 즐겨서 할머니도 너무 좋아하셨어. 몇 년 전에 일본 교토를 갔을 때는 온통 계단과 오르막길이어서 할머니가 몹시 힘들어하셨거든. 이런 나라는 세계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 이상으로 한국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 단풍에 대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환경 문제로 인한 지구온난화 때문에 갈수록 가을이 짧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세계 곳곳에 많은 분들이 즐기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감동돋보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돋보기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연을 소개해주고 싶으신 분은 공식 메일로 언제든지 제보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